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방송과 행사 일정에 엄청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또다시 칠월 셋째 주 방송과 행사 일정 칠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칠월 이십일 토요일까지 방송과 지방행사 일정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어 방송과 행사 일정 날짜와 시간을 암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칠월 십오일 월요일 케이비에스 이 라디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시간은 오후 세 시 모바일 앱 콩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칠월 십팔일 목요일 지난번에 이어 또다시 미스쓰리랑에 출격하여 또다시 멋진 무대 멋진 활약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도 함께하면서 시청률 대박 날 수 있도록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구일 금요일 강원도 묵호 행사로 도째비 페스타가 묵호항 여객선 터미널 광장에서 오후 여덟 시에 열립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날 또 미스터로또 오십팔 회 연자 발굴단 특집으로 펼쳐질 무대도 에이비팀으로 나뉘어 펼쳐지는데 A팀의 안성훈, 나상도, 진욱, 박서진, 추혁진, 홍지윤이 A팀으로 활약하고요. B팀으로는 박지연, 진해성, 최수호, 박성온, 김용필, 김연자로에서 노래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 토요일 인천 행사로 토토로파티 특집 콘서트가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주택전시관 옆 특설무대에서 오후 여덟 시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날 박서진 가수의 가족들의 에피소드 황금박람회의 이야기로 박서진이 불면증과 우울증 증세도 보이며 내가 뭘 해야 할지, 내가 뭘 하고 싶지 아무런 생각이 없던 박서진의 동생 효정과 함께 자아찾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으로 방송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도 아주 재미가 솔솔할 것 같은데 박서진 남매의 자아찾기 프로젝트 성공을 바라며 칠월 이십일 저녁 아홉 시 십오 분 많은 시청과 응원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